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대리님?
교주님.
사랑하는 형제시여, 여기 신의 눈물 30ml입니다.
아유, 제가 돈이.
괜찮습니다. 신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형제를 도우라고.
신이시여.
그리고 대리님, 잠시 교주실로.
네, 교주님. 연석아, 할아버지 왔다. 우리 연석이 눈 돌아오게 해주세요, 신이시여.
신의 목소리로 명령한다. 두 발로 당장 일어나라! 일어나라! 아픔을 딛고 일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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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라!
내가 일어섰어, 교주님.
신의 목소리가 너에게 닿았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신의 목소리로 너희들에게 명령한다. 이 신의 눈물을 아픈 곳에 바르면.
자, 줄 서세요. 신의 눈물 15mm 100만원, 30mm 150만원입니다. 저 신의 눈물 15mm 한 병 주십시오. 네, 여기요. 100만원입니다. 아, 여기. 아이, 그 돈 좀 은행 가서 바꿔오시지. 통장 쓰기 귀찮은데. 죄송합니다. 그리고 50만원 더 써서 30mm 사지 그래요. 아, 그게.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대리님?
교주님.
사랑하는 형제시여, 여기 신의 눈물 30ml입니다.
아유, 제가 돈이.
괜찮습니다. 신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형제를 도우라고.
신이시여.
그리고 대리님, 잠시 교주실로.
네, 교주님. 연석아, 할아버지 왔다. 우리 연석이 눈 돌아오게 해주세요, 신이시여.
신의 목소리로 명령한다. 두 발로 당장 일어나라! 일어나라! 아픔을 딛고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라!